향정여래 설법에 있는 것을 읽어드릴게요. 유마경에 향정여래께서 설법하시었다. 육근이 청정하면 설법여래가 되어 입에서 향기가 나고 말에서 향기가 나며 몸에서 향기가 난다. 입이 청정하면 말하는 것보다 진실해서 입에서 향기가 나는 보살이 되고, 귀가 청정하면 듣는데 깨끗함으로 바로 들으며 청정하여 부처님 설법을 바로 듣는 지혜가 난다. 눈과 귀와 입과 코, 몸과 뜻 모두가 청정해지면 바로 보살의 경지가 됩니다. 이 말씀도 아주 아주 쉽습니다. 향정여래께서 설법하시기를, 문수보살이 가니까 설법하시기를, 설법하시기를 육근이 청정하면 안이비설신의를 육근이라고 배웠잖아요. 눈도 청정하고, 눈이 청정하다는 거예요. 삿된 것을 보지 않고 착한 것을 보내. 본 것을 보았다 하고 안 본 것을 안 보았다 하는 것이 착한 것. 귀도 역시 마찬가지고 코도 마찬가지고 입은 뭐죠? 입은 혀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이 혀로 얼마만큼 많은 거짓말을 했을까요? 하루에 사람이 세 번 정도는 거짓말한답니다. 거짓말 안 하는 것 같죠? 여러분들이 오늘 부처님 앞에 이와 같이 기도했을 겁니다. 부처님, 저는 부처님 열심히 하고 이런 소원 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했는데 사실은 안 돼. 거짓말한 거예요. 그래서 유마경의 향정여래께서 안입이 설신의가 깨끗하면은 청정하면 입에서 향기가 나고 말에서 향기가 나고 몸에서도 향기가 난다. 어떤 사람은 청정하면, 수행을 잘하는 사람은 저기 걸어오면 빛이 납니다. 맞아요, 안 맞아요? 만약 어떤 사람이 네, 도박장에 다니고 남의 거 훔치고 강도질해 온 사람은 걸어오면 무서움을 느낄까요? 안 느낄까요? 느끼죠. 참 묘해요. 착한 사람이 저기 걸어오면은 전혀 부담도 없어요. 편하죠. 다 저분은 착할 것 같다. 느낌. 자, 우리가 느끼는 이 느낌은 어마어마한 기술입니다.
기계가 느낄까요? 쇳덩어리가 느낍니까? 돌덩어리가 느낄까요? 모든 생명체가 느끼는 거죠. 그래서 상장님께서 입도 청정하고 귀도 청정하고 말도 청정하고 듣는 것도 깨끗해야 된다. 깨끗하면 바로 이것이 너희 수행이 궁극체다. 우리가 수행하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앞으로 사십구 일 동안 부처님하고 조상님하고 가족하고 스님하고 약속을 했어요. 어떤 약속이냐? 적어도 사십구 일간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앞으로 초재, 이재, 삼재, 칠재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꼭 오겠습니다. 약속했잖아요. 왜 대답이 없어요? 약속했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약속을 부처님하고 한 거기 때문에 꼭 지켜야 안입이 설신이가 청정해지고 청정해지면 복덕이 증장한다. 복과 덕이 증장하면 커져. 날로 커져요. 실험을 해보세요. 금년에 못난 셈 치고 한생 스님들 가끔 그래요. 네가 금생 한 번 안 난 셈 치고 한 번 열심히 죽을 때까지 공부해봐라. 안 깨달을 수 있는가? 그와 같이 여러분들이 금년 한 해 없는 셈 치고 사십구 일 동안 온 몸으로 정신으로 던져보세요. 반드시 새로운 세계가 열립니다. 그 새로운 세계라는 뭐냐면 아까 그랬잖아요. 기도는 신통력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신통력이 뭐예요? 부처님께서 그랬어요. 내가 나를 믿는 마음이 일어나서 그 늘어난 것이 있다면 내가 내 앞에 나타나리라. 내 앞에 나타나는 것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내 앞에 나타나는 일이 아니에요. 부처님이 어떻게 돌아가신 부처님이 나타나? 지리를 허공에 가득하고 우주에 가득한데 그럼 뭐가 나타나요? 아, 멀리 갔던 아들이 돌아오고 사업하던 남편 사업이 그냥 무진장 잘 되고 부도날려고 했던 회사가 살아나고 모든 것이 다 잘 되는 것이 부처님이 현신해 주는 겁니다. 기도하면 되게 돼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해보지도 않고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스님, 제가 절을 삼십 년 다녔는데 아무것도 안 돼요. 그냥 삼십 년 다닌 거죠. 기도를 해본 것이 아니라 그냥 다닌 거예요. 스님도 그럴 수 있습니다. 제가 일생 동안 수행을 했는데 왜 나는 깨닫지 못하지? 그냥 머리 깎고 가사 입고 있었던 거지. 그만큼 공부를 하지 않은 거죠. 이와 같이 우리가 수행한다면, 공부를 해간다면 되지 않을 일은 하나도 없다. 다 되게 돼 있습니다. 마명대사 이야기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마명대사가 이제는 십일 대 조사, 부처님으로부터 해서 일 대, 이 대, 삼 대 십일 대 조사죠. 어, 협존자에게 법을 전하고 부사야나 존자에게 또 법도 전하고 그랬는데, 마명대사 부사야나 존자에게 물었습니다. 무엇이 부처인가? 그러니까 부처입니까? 그러니까 그대가 부처를 알고자 하니 알지 못하는 것이 부처다. 너무 힘들죠? 무엇이 부처입니까? 어떤 것이 참 진리입니까? 그러니까 내가 알고자 하나 그 모르는 것이 바로 그 자리다. 부처라는 거예요. 감이 조금 옵니까? 올 것 같죠? 앞에 지금까지 공부한 거 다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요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뭐 마명대사, 분하야사 이 이름 잊어버려도 괜찮아. 뭘 잊어버리면 안 되냐면 그대가 부처를 알고자 하니 알지 못하는 것이 부처다. 굉장히 아리송한 얘기죠. 다른 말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부처님 어디 있습니까? 부처님이라고 이미 우리가 입에서 부처라는 입이 나, 말이 나오면 이미 부처는 찾을 수가 없어요. 말하기 이전에 그곳에 있기 때문에.
어떤 젊은이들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왜 그 말이 나왔잖아요. 말이, 말. 가슴속에 이미 사랑한다고 하는 것만큼 그 더 큰 무엇인가 그것이 존재하죠. 그래서 말이 태어나는 거죠. 부모님이 아유 우리 아들을 사랑한다, 우리 딸을 사랑한다. 그건 말이에요. 말 이전에 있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위대한 것이 있다. 그래서 부처님을 내가 알고자 하나 알지 못하는 것 그 자체가 알지 못하는 곳, 그곳이 바로 부처님이 계신 곳, 그런 뜻입니다.